어, 사도행전 이 장, 일 장 이렇게 어, 나온 내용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하심 이후에 이제 오순절 성령 세례의 기름 부음을 받고 어, 사도들이 이제 복음의 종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전과는, 이전에는 어땠나요? 사도들의 모습이 항상 부인하고요, 불완전하고 지금 저희의 모습인 것 같아요. 어, 계속 어, 이제 사역, 어, 교회를 개척하고 진행을 하면서 시작을 하면서 드는 불완전함은 무엇이냐면 어, 너무 좋죠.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나누고 찬양하고 정말 기도하고 할 때는 너무 뜨겁고 좋아요. 그 어느 때보다. 근데 이제 어, 그것이 정말 내 삶으로 나타나고 있느냐, 역사하고 있느냐 하면 주님 앞에 온전히 어, 그렇다고 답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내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어, 의심과 때로는 불완전함과 어, 때로는 불신과 어떠한 분노와 여러 가지 것들이 어, 왔다 간다는 거죠. 죄에 속한 것들이 왔다 간다는 거죠. 그렇지만 어, 주의 온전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제 오순절 이 성령세례 기름 부음 받고 이 삼 장 이후부터 사도들이 활동한 것처럼 어, 완전함이 필요하다는 것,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것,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어, 시작해야 된다는 것, 어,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공부하면서 어, 소망해야 될 것은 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주 앞에 예배드리고 있지만 어, 성령 세례 이후에 정말 더 온전한 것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다. 그때, 그때를 소망하면서 지금 이 시간들을 어, 이겨가면서 감내해가면서 어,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성령 사역이 시작되는 것이죠. 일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사도행전 매 장마다 어떠한 기적과 에피소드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이번 첫 번째 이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기적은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지라. 오후 세 시, 구시면 오후 세 시죠. 베드로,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올라갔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날마다 성전 앞 미문이라는 곳에 있는 앉은뱅이가 어, 그 사람들에 의해서 거기로 옮겨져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미문이라는 뜻은 아름다운 문이라고 해요. 근데 이 거지의 삶은 어떤가요? 아름다움과는 정반대인 정말 어, 낮고 낮은 삶을 살고 있다는 것.
어찌 보면 대비되는 모습이죠. 삼 절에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거지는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을 했습니다. 그 거지가 그들에게 바라는 게 뭘까요? 다른 게 없어요. 그저 하루하루 먹고 살아가는데 필요한 내 돈, 그저 오늘 먹고 내일 먹고 할 돈, 그 돈이 필요했다는 거죠. 사람들은 우리에게 주는 만족이 돈으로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늘 우리 크리스천들조차 너 돈이 없네? 참 너 못 사는구나. 너 가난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 크리스천에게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육의, 육의 세계가 아니죠. 영의 세계. 영의 세계로서 만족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 앉은뱅이는 자기 육신의 고통도 고통이지만 성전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냥 육신의 삶으로 하루하루 먹고 사는 데에 만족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두 사도들은 그 모습을 이제 딱 보고 아, 이거 거지네? 하고 무심결에 지나갈 수도 있었어요. 근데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속에 무언가 지시하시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 거지를 주목하여 보게 되죠. 그 거지는 그 사도들은 그들에게 말함, 그 거지에게 말합니다. 우리를 봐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지는 제자들을 봤죠. 이때까지도 무엇을 얻을까? 그가 기대한 것은 돈이었습니다. 걸을 수 있다는 소망 이런 거는 전혀 가진 적이 없었죠. 그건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거죠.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그를 보고 은과 금, 네가 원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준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베드로가 준 것은 은과 금이 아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는 육신의 고침을 받자마자 성전으로 뛰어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동안 그는 날마다 성전 문 앞에 나오긴 했지만 감히 성전 안에는 들어갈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는 거죠. 영적인 세계를 자기는 영, 그 속으로 들어갈 생각조차 하지 못했어요. 왜냐? 자기 삶이 너무나 힘드니까. 아무도 그 문 앞에 있는, 성전 문 앞에 있는 거, 거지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가요? 이제 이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그를 주목하고 그를 일으킨 사도들에게 집중을 하게 됩니다. 구 절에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이 사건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베드로는 그것을 계기로 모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것을 계기로. 모든 치유사역의 목적, 치유 은사의 목적 계속 우리가 공부했었죠. 전도를 위한 것이다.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당시 완악한 유대인들에게 이러한 기적이 없었다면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복음을 믿기 위한 수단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십이 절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 모인 사람들을 보고 베드로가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왜 이것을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바로잡을 게 있었어요. 사람들은 지금 복음을 들을 준비가 된 게 아니라 사도들의 말을 준, 들을 준비가 된 거예요. 어떻게 그 고침을 줄 수 있었지? 사도들의 그 위대한 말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랑 어떤 복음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성도들이 사역자라는 사람에 주목하게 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사역자는 성도들을 예수님을 주목하도록 해야 돼요. 나의 어떤 얘기로, 나의 어떤 말로 나를 주목하게 한다? 그것이 나의 삶을, 나의 삶을 표방한 간증일지라도 그것은 위험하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을 주목하지 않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내 무엇을 얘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코스프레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역자는 그릇일 뿐입니다. 이러한 치유 사역이 일어난 배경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이 바로 사역자의 할 일이다. 그래서 베드로는 강력하게 이 부분을 거절합니다. 왜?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 이게 무엇입니까? 개인의 권능, 우리 개인의 능력이나 또 경건, 우리 개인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특별히 돈독해서 이 일을 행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느냐? 너, 우리의 능력도로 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너희들과 달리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가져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것도 아니다. 왜? 그냥 하나님이 우리의 어떠함을 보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셨고 그렇게, 그렇게 능력을 받아서 우리가 행한 것뿐이다라고 분명하게 출처를 밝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사역자가 취할 수 있는 위기의 순간에서 벗어났다는 거죠. 십삼 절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이게 무슨 얘기를 말하는 겁니까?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고자 예수님과 바라바 중에 누가 명절 사면을 받을지 너희들이 한번 택하라. 빌라도는 풀어주고 싶었어요. 근데 이들이 뜻밖의 살인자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면서 생명의 주, 우리 생명의 주인을 죽였다는 거죠. 그들이 죽인 것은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온 세상의 창조자, 생명의 주관자를 너희가 죽인 거야. 너희가 얼마나 엄청난 일을 한지 알지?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뒤에 십오 절 이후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앉은뱅이죠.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그를 사망에 매어둘 수 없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가 살아나셔야 우리도 사는 거기 때문에. 사도들은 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 앉은뱅이가 완전한 나음을 받게 된 것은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말미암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된 것이다. 믿음으로, 사도들의 믿음으로 된 것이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어, 십칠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러한, 그러한 줄 아노라. 여기서 관리들은 리더라고 해요. 리더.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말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못 박아서 죽인 잘못을 한 것은 고의가 아니라서 아니라 너희가 알지 못해서 한 거야. 나도 인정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무엇이라고 합니까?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루신 것. 예수님이 이렇게 고난받으신 것은 성경의 예언의 성취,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면 왜 이렇게 참혹한 계획을 세우셨을까요? 우리 때문이죠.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지금 로마 교회 이방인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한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로라. 이십오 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정말 이 내용을 보면 어떤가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사실 너희가 못 박은 것이야. 이 내용이 지금 깔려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몰라서 그런 줄 우리가 아노라. 이건 하나님의 계획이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그래서 삼십삼 절을 이렇게 나와 있죠. 로마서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맞는 말이죠. 정말 우리는 이방인의 구원, 이스라엘 교회의 구원, 거기에만 집착해요. 와, 교회가 위대해. 이스라엘 아무것도 아니야. 그, 그들 하나님 배반했잖아.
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에서 나온 하나님의 온전한 계획이었다. 우리의 그의 생각을 알 수가 없어요. 교회도 구원하시고 이방인도 구원하시게 되는 그 엄청난 역사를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지만 그 계획을 완벽하게 우리는 이해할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 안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긴 하다. 그래서 너희가 지금 과거는 그랬을지라도 지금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그러나 고의가 아니었다고 잘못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못 박아 죽인 죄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뿐이에요. 회개한다는 것은 죄를 자복한다는 겁니다. 자복, 자백은 매우 중요해요. 분명하게 뭐라고 해야 되냐면 이러한 이러한 잘못을 했다고 시인하는 게 바로 회개입니다. 자복, 자백, 자백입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면서 아 속으로만 와 주여 고통스럽습니다. 주여 음 이렇게 기도하면 회개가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주님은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정확하게 내가 어떠한 잘못을 했는지 나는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지-, 드러내지 않을지언정 내 마음속으로 분명하게 하나님 이러이러한 죄를 내가 잘못했습니다. 자복해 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또한 돌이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들이 거부했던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들은 그동안 하나님을, 예수님을 멀리 떠나서 가, 가고 있었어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이젠 돌아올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주로 시인하고 그를 구원자로 인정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올 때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죠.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 자백이라고 나오네요. 입으로 주를 시인하고 회개도 자복, 입으로 자복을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네요. 정말 요즘에 많이 느낍니다. 회개라는 것이 어, 저도 어느 순간 뭐 내가 죄를 짓고 아 정말 마음속에 아 그냥 애통한 마음을 품고 있는 것, 주님이 그것도 알아주시겠죠. 하지만 그것은 온전치 못해요. 왜? 사람은 자기를 자꾸 속이려고 합니다. 내가 어떠한 죄를 지어놓고도 내가 입 밖으로 그걸 자복하기 전까지는 그래, 난 고통스러우니까 주님이 용서해 주실 거야. 내 마음 아시겠지. 아니요. 분명하게 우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말하다 보면 우리가 속으로라도 그 죄에 대해서 고백을 하다 보면 정말 새로운 마음이 든다는 거죠. 아, 얘가 이런 잘못을 했네. 이런 잘못을 했네. 내 뼈에 새기는, 내 마음에 새기는 듯한 느낌이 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속이지 못하기 위해서 분명하게 자복과 자백을 해야 됩니다. 입으로 주를 시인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새롭게 되는 날이 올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재탄생, 거듭남을 얘기하죠. 영과 혼과 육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새로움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새로움, 새롭게 되는 날, 이 주 앞에서 주를 믿는 너의 그 이후의 인생에서부터 나올 것이다. 거듭남, 재탄생. 우리는 새로움을 추구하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고 싶어 싶습니까? 물론 우리가 자복하고 자족하고 정말 어, 우리의 만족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건 그리스도의 인생에서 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뭔가 새로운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성령 세례로 온전히 깨끗함 속에서 새롭게 살아가는 인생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죽은 인생처럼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흔들리고 매번 흔들리고 매번 애통하고 또 잘못하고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실수하고 또 말실수하고 또 다투고 또 그렇게 죄를 지어가면서 사는 인생, 그건 그리스도의 인생이 아닙니다. 간신히 너의 유, 육, 영혼만 구원을 받을 것이다. 우리는 이 말씀을 분명하게 정말 뼈에 새겨야 됩니다. 간신히 영혼 구원 받을 수 있겠죠. 예수님을 믿는다면, 사랑한다면. 그렇지만 우리에게 새로운 날이 펼쳐지지 않는다면 이 육신의 삶은 지옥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 인생을 너무나 잘못 살았습니다. 너무나 죄로 얼룩진 누더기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완전히 다시 세팅되는 게 필요합니다. 완전히 새로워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죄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부터 완전히 자, 자유로워져서 그 죄를 완전히 컨트롤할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자유롭게 자유의 사람으로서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지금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천년왕국이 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땅에서 천년왕국이 왔는데 천국이 시작됐는데 왜 이렇게 죄와 질병과 고통과 사람들의 신음과 죽음과 재앙이 온 세상에 가득합니까? 그건 새로운 것이 아니죠. 새 세상이 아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다고 하는데도 왜 우리가 옛 피조물처럼 살아가는지, 정말 새로운 피조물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이 단계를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라. 그러면 새로운 피조물이 돼야 된다. 그러면 이전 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우리와 완전히 관계가 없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 절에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이후에는 재림에 대해서 얘기하죠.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곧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된 우리를 위하여서 예정하신 예수님을 보내신다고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 하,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죄와 상관이 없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두 번째 나타나실 예수님을 보고 싶다면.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지켜야 된다는 것. 그래야 속히 오실 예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십이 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또 말씀하시네요. 내가 줄 상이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행한 대로 상을 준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법은 공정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처럼 예수님은 내가 다시 올 건데 그저 멍하니 나를 기다려라 하지 않으셨어요. 죄와 상관없게 돼야 되고요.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자가 돼야 되고요. 방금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처럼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을 것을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다면 나는 몰라요. 나는, 아, 나는 내가 잘 가리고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다 느낀다는 겁니다. 아, 저 사람 바, 발가벗고 다니고 있네. 정말 보는 사람이 민망할 정도로 부끄럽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은 아, 잘 커버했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저 사람 지금 죄 속에 있구나 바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수치를 보이지 말거라. 너희 백성들에게, 너희 형제들에게. 너희 옷을 지켜서 벌거벗고 다니지 않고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실, 오실 자세를 지금 오심을 기다리는 자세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재림의 날은 많은 구약과 신약의 대언자들을 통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물을 회복하실 재림의 날이 오기 전까지 예수님은 하늘에, 하늘이 받아두고 계신다는 거죠. 하늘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겁니다. 지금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십사 절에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냐? 언제? 예수님이 재림, 예수님이 재림하신 때, 예수님이 초림하신 때, 예수님이 오실 날을 다 예언했다는 겁니다.
이십오 절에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너희는 그들의 자손 아니냐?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 아니냐? 이 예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언약은 이방인들에게 지금 구원이 넘어갔지만 그것은 원래 너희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씨는 단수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들이 그 지금 복받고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베드로는 안타까워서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받을 복인데 지금 너희들이 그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았느냐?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이처럼 예수님을 세워서 그에게 복 주셔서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의 복을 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비롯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유대인들을 돌이켜서 악함을 버리게 하고자 했습니다. 근데 그들은 끝내 악함을 버리지 못하고 메시아를 못 박았습니다. 이 마지막에 다시 지금 재림의 얘기를 하다가 이 마지막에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 조상들의 잘못 구약의 일을 꺼내는 건 무엇입니까? 다가올 재림의 날에는 너희들이 이와 같은 실수를 하지 말라. 너희가 첫 번째 예수님 오셨을 때는 못 박았지만 다시 올 때는 예수님을 거부해서는 안 된다. 우리를 향한 경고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버릴 악함 무엇인가요? 단 하나, 죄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많은 사역을 하고요, 많은 사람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내가 나의 죄를 온전히 벗지 못한다면 그 모든 기쁨과 상급은 미안하지만 남의 잔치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저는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경고가 너무 슬픕니다. 누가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이 구절이 너무 마음에 와닿는다. 왜 그럴까 생각해 봤어요. 그렇게 되면 이런 구절이 있죠. 바깥 어두운 곳에 너희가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이 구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천국문을 못, 천국문에 못 들어간 그 교회 성도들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었잖아요. 왜 그렇게 이를 갈게 될까요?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이토록 고난의 세월을 보냈어요. 정말 죄 속에서 투쟁하면서. 그런데 천국에 그가 못 들어갔다는 거죠. 이를 갈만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그렇게 되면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이 땅에서도 지옥, 저 세상에서도 지옥이라는 겁니다. 재림의 날에 우리가 온전히 기뻐하기 위해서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이켜서 우리의 죄 없이함을 받는 것. 그리고 주 안에서 펼쳐지는 새롭게 되는 날들 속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겁니다. 어, 우리 평안교회가 이제 새롭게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어제도 어, 비행기를 타고 오면서 어, 과거 우리 스승과의 일들을 생각했습니다. 어, 제가 만약 어, 정말 그 과거에 그 교회를 나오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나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더라고요. 주님께서 왜, 물론 나의 의지 때문에 이렇게 와, 왔지만 주님께서 인도하시잖아요. 모든 믿는 자의 발걸음을. 이렇게 인도하신 게 무슨 뜻이 있을까? 나는 정말 준비도 안 됐고 어, 뭐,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방향도 잡히지 않고 내 자신이 백 퍼센트 온전하려면 주 앞에 장담할 수 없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왜 우리 교회를 시작하게 된 것일까? 여러 가지 정말 어, 선생님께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 막 정말 시시때때로 기도하신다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좋은 곳을 보고 좋은 생각을, 좋은 곳, 막 음식을 먹고 하다가도 문득문득 어떠한 생각에 사로잡힌다는 거죠. 어, 이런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새롭게 되는 날, 우리에게 어떠한 새로움을 주시려고 주께서 이 일들을 허락하셨을까? 이 상황들을 허락하셨을까? 많은 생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우리가 단 하나일지라도 정말 우리끼리 어, 구원을 받을지라도 새롭게 되는 것, 죄를 죄 없이 함을 받는 것, 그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죄와 상관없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를 향한 뜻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을 데려오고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온전케 하는 건 너무 좋겠지요. 하지만 우리가 먼저 온전해집시다. 우리가 먼저 평안을 가집시다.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성도들이 먼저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평안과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족과 정말 도전의 의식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는 삶을 살아갑시다. 나의 낙심과 죄와 이런 거에 눌려 살지 말고 즐거움 속에서 살아갑시다. 그것이 어, 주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어, 단 하나의 어, 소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도로 어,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어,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새롭게 되는 날, 주 앞으로부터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를 거라고 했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온전히 돌아오면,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너희가 새롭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우리의 인생에도 새로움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낡은 것들은 모두 벗어 던지고 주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 안에서 형제들과 자매들과 많은 기쁨을 누리기 원합니다. 정말 죄 속에서 늘 전전긍긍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삶 속에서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고통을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과 사람들이 고통 속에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평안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인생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평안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삶을 부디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여서 필요하다면 저, 저의 무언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저의 무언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낮고 정말 아무 능력도 없고 가치 없는 인생이지만 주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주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교회에 충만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